즐거움을 가슴에 품고 향한 다음 학교, 경남 창원의 광려중학교입니다. 우린 바로 오케스트라 연습실로 찾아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우리 한번 반갑다고 박수 한번.
그런데 눈치채셨습니까? 학생들의 악기가 좀 특이하죠? 바로 국악 학생 오케스트라입니다. 중학생들인데도 그 실력이 상당하죠. 작년부터 인원을 더 늘려 56명으로 이루어진 전체 편성의 국악 관현악 오케스트라입니다. 크리스티안도 바이올린을 꺼내 연주에 참여합니다. 처음으로 어머니의 나라 악기들과 하모니를 만들어가면서 무척 신이 나 있는 것 같은데요.
Sounds so cool. It's the coolest thing ever. <laughs> Like, really.
합주가 끝나자 두 사람은 악기를 배워봅니다. 하지만 소리 내기조차 쉽지 않습니다.
입술 모양 이렇게 해야 돼요.
새별 씨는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.
자, 잘하신 것 같은데. 그래요? 프로인데 프로.
아이들은 매일 점심시간에 연습을 해왔다고 합니다.
This is my boyfriend.
Oh, really? <laughs> That's nice.
연습 많이 했죠?
네.
어때요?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?
활동력도 기르고 취미생활로도 스트레스 풀기에 제일 알맞더라고요. 진짜 음악이 인생의 한 부분이 되는 느낌이에요.
이게 하면 할수록 입술이 터지고 어떻게 돼도 참고 하게 되더라고요. 다른 악기랑 제가 부는 악기가 이렇게 리듬을 맞을 때가 너무 짜릿했던 것 같아요.
하루 중에서 국악하는 게 낙이었어요, 완전.
선배들하고 친구들 많이 사귀면서 이렇게 많이 장난도 치고 하다 보니까 성격이 활기차고 적극적으로 변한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선배와 후배가 하나가 돼서 만들어낸 멋진 무대로 아이들은 올해 전국 청소년 국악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.
아이들이 이 학교 시절, 이 오케스트라 시절을 통해서 뭘 갖고 갔으면 좋겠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우리가 책을 통해서 뭔가를 배우는 것도 좋지만 가장 좋은 교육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요. 아이들이 이 성공의 경험을 많이 쌓아가면 갈수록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그런 자존감이 좀 더 커질 수 있다.
그렇습니다. 경험이 중요합니다. 사람은 경험을 통해 성장하죠. 지금 두 명의 젊은 음악가들이 이번 여행에 참여하게 된 것도 새로운 경험을 통해 더 성장하기 위해서일 겁니다.
광려중학교 바로
세상에 빛이 되는
노매윈드 오케스트라.
지 않을게요. 언제까지나 노래할게요.